현대차 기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장 리뷰는 꼭 보셔야 합니다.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현대차의 인도 시장 백오더 물량이 십만 대에 육박했다는 소식입니다. 백오더 물량은 계약 후 미출고 차량을 의미하는데요. 크레타 등 일부 차종은 출고 기간이 육 개월에 이를 정도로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. 인도는 이천이십이 년 일본을 제치고 글로벌 삼 위 자동차 시장으로 부상한 나라인데요. 지난해 전체 판매량도 사백십이만 대로 중국, 미국에 이어 삼 위를 유지했습니다. 인도는 이천삼십 년 신차 판매량 오백만 대 전망이 나오는 등 인도의 소득 수준 향상에 따라 앞으로도 가파른 성장이 예상되는데요. 인도 자동차 전문 매체 팀비에이치피에 따르면 현대차와 기아는 지난해 인도에서 합산 팔십오만 칠천백십일 대를 판매하며 시장 점유율 이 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 이 년 연속으로 역대 현지 최다 판매 기록을 경신하며 세계 삼 대 자동차 시장으로 떠오른 인도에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고 있는 것인데요. 현대차와 기아는 작년 인도에서 합산 이십 점 구 퍼센트의 점유율을 보이며 시장 점유율이 십삼 점 사 퍼센트로 삼 위인 타타자동차를 멀찌감치 따돌린 상황입니다. 이에 현대자동차그룹은 인도 현지 공장 증설에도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. 현대차와 기아의 합산 인도 현지 자동차 생산 능력은 현재 약 백십만 대에서 이에서 삼 년 뒤에 백오십오만 대 이상으로 증가할 전망입니다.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. 특히 현대차는 인도에서 코로나십구로 인한 타격을 받은 이천이십 년을 제외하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꾸준히 오십만 대 이상의 판매 실적을 올려왔고 지난해 육십만 대 판매 벽을 처음 돌파했는데요. 지난해 현대차는 인도에서만 육십만 이천백십일 대를 판매해 같은 기간 이십오만 오천 대를 판매한 기아보다도 두 배 이상 많은 차량을 판매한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주식시장에서는 아직 기아가 현대차 대비 피비알 기준 오십 퍼센트 이상 고평가 받고 있지만 성장 모멘텀이 기아보다 낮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지나치게 저평가된 상태라 분석해볼 수 있겠고요. 올해만 팔 종의 신차를 인도에 내놓으면서 또 한 번의 도약을 이룰 수 있을지 지켜보는 재미가 있겠습니다. 지난주까지 현대차의 주가는 이십오만 원 저항매물대를 돌파하려다 외국인과 기관의 저항매물에 다시 조정을 받았던 상황인데요. 하루 사이 곧바로 다시 외국인과 기관 모두 장중 순매수 전환하면서 재차 저항매물대 돌파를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. 지난 한 달 여간 꾸준히 이십오만 원대 매물을 소화해둔 상태라 한번 돌파에 성공하면 곧바로 오십이 주 신고가 랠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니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현대차와 관련된 내용이 더 궁금하시다면 유튜브 실전투자연구원을 구독해주세요. 현대차에 대한 최신 정보를 무료로 가장 빠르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